의성군 입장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행복 청송 반갑습니다.
경상북도는 십삼 일 도청 동락관에서 삼백오십여 명의 바르게살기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일 바르게살기운동 경상북도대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영양군 입장생 청도, 청도 바르게 살기가 앞장서겠습니다. 보령, 더 행복한 군민, 보령 바르게 살기가 앞장서겠습니다.
이날 행사는 접종을 완료한 참석자를 대상으로 철저한 방역수칙이 이뤄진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인사드릴 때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르게살기운동 경북도대회는 한 해 동안의 바르게살기운동 추진 성과를 총결산하고 지역사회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있는 바르게살기운동 회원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한 우리의 행동 기준을 다음과 같이 밝힌다.
이날 행사는 먼저 바르게살기 생활 실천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유공자 백사십구 명에 대해 포상을 수여했습니다.
통합사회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국가의 선진화 운동에 앞장선다.
정부 포상인 국민포장에는 홍순용 경북도협의회 부회장,
예.
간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통령 표창은 상주협의회 김옥련씨, 김천협의회 이숙희씨, 국무총리 표창은 성주협의회 박인옥씨, 안동협의회 권광령씨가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바른 공직자는 오직 청렴해야 된다.
이외에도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은 스무 명, 도지사 표창 스물일곱 명이 수상했습니다.
청렴해야지 나라가 바로 선다. 그렇게 늘 강조했는데 작년에 청렴도 전국 시도 중에 일 등을 했는데 별 사모님이 잘 알지 밖에 있는 사람은 그럴듯하게 비치지만 안에서 보면은 그렇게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수 있거든요.
또 바르게살기운동협의회 포상으로 바르게살기 금장 스물네 명, 중앙협의회장 표창 쉰 명, 도협의회장 표창 스물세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백이동 바르게살기운동 경북협의회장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국가적 위기 속에서 국민운동단체의 역할을 묵묵히 잘 수행해 나가자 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못 살다가 지금 금년도 끝나면 삼만 육천 불이 된다 그래요. 삼만 육천 불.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먼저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분들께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뭘로 수출합니까 우리?
라면서 사회의 도덕성 회복과 건전한 국민생활을 앞장서 실천하고 있는 회원 여러분들께서 힘을 하나로 모아 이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를 개척하는 데 앞장서 주시길 바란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다른 나라는 석유 팔고 뭐 금덩어리 팔고 뭐 파는데 우리 정말 국민들 모두가 바르게 살았어요. 그걸 엉터리 살았으면 그건 있을 수 없어요. 도의 의장님, 도의회장 오늘 의회 이제 마치고 우리 도 예산을 덩치가 우리하고 다르니까 싸움이 안 될 정도로 덩치가 다릅니다.
한편 바르게살기운동 경북도협의회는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창립 이래로 진실질서 화합의 삼 대 이념으로 정직한 개인, 더불어 사는 사회, 건강한 국가를 만들어가기 위해 삼십여 년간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왔다 이 말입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올해에는 성금 전달, 헌혈 캠페인, 김장 나눔 행사, 다문화 가정 합동 결혼식 개최 등 지역사회와 어려운 이웃을 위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우리 내 돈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경북도는 내 돈은 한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 칠십이 퍼센트 나라에서 다 벌어와야 돼요. 그 돈을 많이 벌어와서
운동을 통해 국가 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여 네, 옆으로 안내 받으시고 육 일 대통령 문재인 대도 축하드립니다.
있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숙희 부회장님 앞으로 오시고요. 네, 박수.
어, 이제 원래는.